저희 할머니입니다. 돌아가신 지 이 년이 넘으셨는데요. 이 년 전에 제가 그러니까 서른 살 때 돌아가셨는데요. 돌아가시기 전에 저는 솔직히 할머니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사랑하지도 않았고 그저 관심 없었어요. 그냥 솔직하게 말해서요. 그 정말 아무런 감정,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 아무런 감정이 안 느껴질 줄 알았어요. 오히려 좋아할 줄 알았어요. 그때 당시 상, 그때 당시 철이 없었죠. 근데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한 몇 주 전에 저의 손을 손 돌락하는 거예요. 갑자기 왜 내, 왜 손 돌락하는 거지? 싫은데 가면서. 근데 할머니가 내 손을 꼭 잡은 우리 손을 보고 싶었다, 사랑한다 이렇게 하는데 정말 아무 감정이 없는데도, 아무 감정 없고 할머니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고 사랑하지 않았는데도 그때 울컥하더라고요. 그리고 눈물이 고이는데 눈물이 나오려고 하더라고요. 그때 그때 알았어요. 아, 나도 인간이긴 하는 거구나. 그리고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정말 그때 감정이 많이 느껴졌었어요. 할머니 되게 많이 고우시죠? 생전에 살아계셨을 때 모습을 그, 그 만들어 놓은 건데 할머니 모습. 가끔 어, 자고 있으면 할머니가 된장찌개를 잘 끓이셨거든요. 된장찌개를 끓이면서 세진아 밥 먹어야지, 학교 가야지 하던 모습이 또 떠오르네, 떠오르네. 가끔 그런 모습이 떠오르긴 해요. 꿈에서도 가끔 나타나고. 솔직히 전 진심이에요. 그냥 그때 당시 할머니가 손을 꼭 잡고 우리 손을 사랑한다, 보고 싶었다 이 말 하는데 그때 굉장히 슬프고 마음이 아팠어요. 철은 그때 당시 없었지만 그래도 그런 감정이 느껴지더라고요.